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께서 모세를 비롯한 이스라엘 모든 이들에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3절부터 17절까지의 내용들이 오늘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명하시는 말씀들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십계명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10가지의 말씀들, 계명들, 규칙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비기독교인들도 이 십계명에 대해서 익히 알고 있고 대략 어떤 내용인지도 알고 있습니다. 성탄절이 되면 기독교 영화가 나오는데 특별히 또 십계라는 영화를 본 사람들은 더 자세히 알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을 몰라도 모세가 십계명을 받아서 사람들에게 전해줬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어떤 신앙인들은 이 십계명을 부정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율법의 산물이라, 구약 시대에 있었던 거라 오늘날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십계명을 강조하면 율법적인 기준을 가지고 성도들을 올가맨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이런 류의 사람들은 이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나타나는 은사도 부정을 합니다. 과거 초대교회 때나 있었던 일이지 오늘날 성령이 임하시고 방언이 나타나고 이런 은사들이 나타난다는 것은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볼 때 여러 가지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성경적인 관점에서 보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바른 진리로 비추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십계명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러면 어떻게 받아들이셨는가? 구약의 산물로 여기시고 이것을 부정하셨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을 보면 어떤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영생에 관한 질문을 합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어떤 삶을 살아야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습니까? 구체적인 삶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영생의 길을 가고자 하는 청년에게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계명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십계명에 관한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십계명을 부정한 적이 없고 안 지켜도 된다고 하신 적이 없어요. 영생의 길을 가는 자로서 이 십계명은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구약의 오늘 십계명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서로 어긋나는 것이 아니라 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 복음을 믿기 때문에 십계명은 부정해도 된다라고 하는 사람은 성경적이지 않은 것이죠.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를 거부하는 사람입니다. 이 십계명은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이 복음을 통해서 오늘날도 이루어져야 하는 구체적인 삶의 계명들입니다. 이 십계명의 내용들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해야 할 아주 기본적인 것들만 담아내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것들, 필수적인 것들, 이거는 최소한으로 지켜야 하는 것들에 대한 기준선을 제시하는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믿으면 최소한 이 기준은 벗어나서는 안 된다. 믿는 자라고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 또 오늘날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 최소한 지켜야 할 믿음의 규모가 있는데 이 정도는 지켜야 그것이 믿음 안에 있다고 할 수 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해석을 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당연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믿는데 왜 다른 신을 섬깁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 자녀라고 하면 어떻게 부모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일컫겠습니까? 안 되는 것이죠. 당연한 것입니다. 살인하는 것 당연히 안 되지 않습니까? 간음하는 것, 이거 세상적으로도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도둑질하는 것, 이 세상적으로도 안 되는 겁니다. 남의 것을 탐내는 것, 주의 백성으로서 남의 것을 탐내는 것이 곧 죄의 근본이 되니 하나님이 죄를 짓지 못하도록 그 마음속에 욕심을 내지 말라고 하신 말씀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 세상적인 사람들이 볼 때도 당연히 지켜야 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건 말씀하셨다고 야 이거 십계명인 거 짓지 말자, 이거 이 말씀 따르지 말자 한다면 어리석은 것이죠. 이 십계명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사람과 사람 간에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켜야 할 아주 기본적인 것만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부정하지 않으셨어요. 믿음이란 것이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과 화평하고 사람 간에 화평하면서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연합하는 것이기 때문에 죄와 멀어진 삶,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십계명은 소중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믿기 때문에 방종해도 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니, 믿음이 있는데 이렇게 자꾸 계명으로 올가매는가? 믿음 안에서 자유함을 얻는다고 했으니, 아니 성경 말씀 이런 자꾸 규정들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은 믿음을 부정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잘못된 것입니다.
믿기 때문에 계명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방향은 믿기 때문에 계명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복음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는 오늘도 순종하며 살아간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너희 안에 거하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이 뭡니까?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계명을 부정하고 내 맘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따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기에 방탕의 삶과 대척되는 것입니다. 이건 다른 것이, 방탕과 믿음은 구별돼야 되는 것이에요. 말씀의 순종과 믿음을 함께 가고 허랑방탕한 삶과 이것은 반대되는 개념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자꾸 믿음을 강조하면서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들은 믿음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것이죠. 십계명을 부정하는 사람들은 믿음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탕자의 비유를 보면 어떻습니까? 죄된 삶으로 나가서 자기 멋대로 살다가 아버지의 은혜로부터 벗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세상에 시련을 당하고 허랑방탕한 삶 속에서 모든 게 다 와장창 무너지지요. 근데 어떻게 해서 그가 삶의 구원을 받습니까? 허랑방탕한 삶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품에 와서 이제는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으로 돌아왔을 때, 그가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기로 결정하고 회개하고 방탕한 삶을 벗어던졌을 때 구원이 임했습니다. 이제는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따라 아버지한테 효도하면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돌아온 것이 믿음의 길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회개하면서 오늘 이 십계명과 같은 것은 당연히 지키고 순종하며 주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구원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영생의 길을 묻는 자에게 아주 당연한 십계명을 얘기한 것뿐입니다. 야, 최소한 이 십계명들은 지키며 살고 있느냐? 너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허랑방탕하게 살아가고 이 세상에서 방종하며 사는 것은 아니냐? 내 삶이 어떤 삶이냐? 했더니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잘하였다. 그러면서 더 그 이상의 단계를 그에게 요구하시죠. 너의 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십계명은 기본적인 겁니다. 그 이상의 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추구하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라는 것은 이 십일조를 넘어서는 영역까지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은 십계명을 지키네 안 지키네 하는 정도가 아니라 십계명은 당연히 지키는 것이고 그 이상의 것을 추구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고 외식하는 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꾸 기본적인 것을 뒤틀고 비틀어버리는 것을 자주 했습니다. 하나님의 근본적인 정신을 훼손하는 일을 했어요. 그래서 말씀을 지켜도 그 말씀 안에 있는 정신들을 다 도살하듯이 없애버린 자들이 그들입니다. 오늘날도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우려내지 못하고 말씀의 본질을 담지 못하고 자꾸 말씀을 자기 중심으로 편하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십일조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성경에서 10분의 1을 주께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자꾸 이걸 부정하려고 합니다. 왜 그럽니까? 11조가 아깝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어떻게든 해석을 해서 11조를 안 내는 방향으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것을 자꾸 수정을 합니다. 믿음이 있는데 무슨 11조가 중요하냐? 과거의 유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예수님이 11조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23장 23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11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이것도 행하고 라고 돼 있어요. 이것도 행하는 건 뭡니까? 11조입니다. 너희가 하는 11조 그거 부정하지 않겠다 이겁니다. 그 11조 드려야 한다. 그러나 그 안에 기본적으로 담겨있는 정신, 이 믿음의 정신, 하나님에 대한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라는 아주 중요한 영적 본질을 놓쳐서는 안 된다. 그러니 그렇게 거칠애로 신앙생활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것은 마땅히 드리되 그 안에 정신적인 영적인 이 본질이 함께 담겨져 있어야 된다. 더 높은 차원의 것을 요구하셨어요. 11조를 안 내도 된다 이게 아니라 11조를 내되 그 안에 담겨진 정신과 그 안에 믿음의 이 본질을 잊지 말고 그것까지도 주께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십계명 이상의 삶, 11조 이상의 삶을 우리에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비틀어서 자기 유리하게 바꾸려고 그래요. 오늘날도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대로 그대로 수용하지 못하고 자꾸 이 십계명을 흔들어내고 이 11조 같은 아주 중요한 계명들을 흔들어대는 이유는 자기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실제적으로는 본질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자기 욕심을 챙기고 이 죄된 마음을 온전히 만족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흔드는 거예요. 이 십계명을 흔들어야 불륜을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계명을 흔들어야 세상에서 거짓말하고 속이더라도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 십계명을 흔들어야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인생을 살아가는데 방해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죄를 짓고자 하는 마음, 그 근본적인 마음에 의해서 성경을 자꾸 훼손하는 것이죠. 그것은 죄입니다.
내가 못 지킨다 하더라도 말씀을 건들면 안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건들고 말씀을 부정하고 기본적인 가치, 예수님이 우리에게 추구하라고 하신 신앙의 본질을 자꾸 흔들어대면 그것은 내 영혼을 망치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13장 12절에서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 십계명 기본적인 것은 아주 당연한 것이고 이 세상의 욕망에 빠지지 않도록 수많은 유혹들 다 이겨서 어떡합니까? 육신적인 삶을 거부하고 정욕의 삶은 거부하고 예수 믿는 믿음 안에서 거룩한 삶을 추구하자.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십계명은 당연한 거라는 거예요. 그 이상의 삶, 거룩한 삶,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정신 차리고 거룩한 삶, 최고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추구하는 것, 그것이 복음의 본질이고 믿음의 본질입니다. 이 복음과 믿음의 본질을 모르니까 자꾸 십계명 가지고 이래저래 얘기하는 것, 어리석은 것입니다. 십계명은 기본으로 하고 하나님은 그 이상의 것을 요구하시는데 그것을 예수님은 몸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관점에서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이 십계명은 당연히 지켜지게 돼 있습니다. 어떻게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웃의 가정을 깨뜨리는 간음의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어떻게 남의 재산을 도둑질해 오겠습니까? 어떻게 거짓말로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고 인생을 망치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을 섬기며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 속에, 이 하나님의 진실한 이 신앙의 온전한 본질 속에서 십계명뿐만이 아니라 모든 삶의 영역이 온전하게 거룩하게 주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수준이 저 밑바닥 수준이 돼서는 안 돼요. 밑바닥 수준은 11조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신앙이고, 밑바닥 신앙은 십계명 가지고 지키네 마네 지키네 마네, 이게 죄네 아니네 이렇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자꾸 와서 목사님 이게 죄입니까 아닙니까? 죄 아니면 그 길로 막 달려가려고 그러는 것이죠. 하고 싶고 그것을 내가 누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깊은 본질의 신앙인은 죄냐 아니냐 영역에서 율법적인 판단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냐 기뻐하지 않느냐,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주님이 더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를 묻는 삶입니다. 십계명 그 이상의 삶을 향해 나갈 때 그 인생이 바로 율법을 완성하는 길을 걷는 것이죠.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라고 왔다고 했어요. 복음은 이 복음 안에서 구속받은 백성이 주님을 사랑하여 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거룩한 삶을 살아감으로 율법이 요구하고 십계명이 요구하는 삶을 거뜬히 행하는 삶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내 사랑하는 주의 뜻을 이루어드리기를 갈망하는 삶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그렇게 높은 차원의 신앙, 십계명을 넘어서서 그 안에 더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길로 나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신앙이 이 십계명 자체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십계명 때문에 시험당하고 이것이 율법이네 아니네 하는 것이 아니라 더 높은 차원에서 주를 사랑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율법의 완성을 이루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